아, 그럼 제가 풀다 말았나 봐.
어, 알았어.
86.
<laughs> 빨리 못할게.
네.
그냥 약간 나 느낌 이상한 건데 그냥 이상한 느낌이라 생각하면 되지?
네. 네.
어, 그 중간에 두 번부터 보자. P, O, B. 다 써야지 뭐. 여기가 P, P, O, Q의 두 배니까 2세타.
네.
뭐, 그럼 여기는 어쨌든 파이 빼기 2세타인 것 같아. 다 써야지 뭐 다. 그리고 AP의 길이. 이거의 길이 구할 건데 또 이등변 때문에. 아마 분명히 또 이렇게 직각발을 그렸을 것 같지.
네.
그러려면 아마 저쪽에 각을 뭐라 쓸 거냐면 색깔 다른 걸로 할게. 헷갈릴 것 같아. 여기를 중간 잘랐으니까 이 절반의 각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느낌? 여기는 또 세타 느낌이야.
네.
그렇게? 그리고 왜 그러냐면 원래는 이거랑 이게 이등변이니까 같으니까 그거의 외가 같으니까 바로 제가 세타가 나오기도 하고.
네.
응, 됐지?
아, 네.
자, 그럼 AP의 길이는 얘 지름이 2였으니까 반지름 1이니까 1 하고 코사인이 훨 낫겠다.
네.
이거 세타여가지고 굳이 뭐 2분의 파이 빼기보다 낫겠지.
네.
그래서 여기만의 길이가 1 코사인 세타.
네.
그럼 AP는 코사인 세타가 뭐 두 개였겠지.
네.
BQ. BQ는 아까처럼 사인 법칙 쓰면 되나? 요거 멀리 있다고 치면 원주각이 2분의 세타.
이거, 네.
그래서 사인 법칙이 원래 이런 거잖아. 뭐 어떤 길이를 구한다면 2R 하고 사인 그 마주보는 각. 그러니까 우리 BQ의 길이를 구할 거면 2R.
네.
외전 반지름 1이니까 애초에 2 하고 사인 제 원주각이 그 마주보는 각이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.
네. 네.
이게 계산이 좀 길어서 지저분해지거든. 자, 어쨌든 AP의 길이는 저 코사인 두 배니까 2 코사인 세타. 그 앞에 3이 곱해져 있고.
네.
는 7 BQ. 저긴 바로 애초에 이게 2 사인 2분의 세타. 될까?
네. 네.
코사인을 바로 구하랬지만 이거 바로 구해지지가 않아. 왜? 이거에 대한 각이 정리가 안 됐단 말이지? 그래서 얘를 더 뜯었어.
네.
얘 6이고, 아, 6 하지 말자. 미리 한번 약분할 수 있는 걸 굳이. 자, 저걸 일단 2분의 세타에 대해서 구할 거야.
아, 네.
그러면 3 곱하기 일단 사인 3개니까 1 빼기 2 사제곱으로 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저거 해도 뭐 올려가지고 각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이렇게.
네.
그래서 우리 일단 여기에 값을 t라고 했다고 치고 다시 정리할게.
네.
이제 얘가 t가 됐던 거야.
네.
그럼 분배하면 3 빼기 6t의 제곱은 7t.
네. 네.
넘기니까 6t의 제곱 플러스 7t 빼기 3은 0. 그리고 이걸 2, 3, 3, 1, 무, 마.
네. 네.
저기 t값이 예각이니까 양수만 나와야 될 것 같지? 즉 사인 2분의 세타 값이 3분의 1이야.
네.
자, 근데 이걸 제곱을 하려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사인 제곱 2분의 세타가 반각공식에서 2분의 1 빼기 코사인 세타였던 거 기억이 나?
네.
그 제곱을 해버릴 거야, 이거를.
네.
그러면 9분의 1 되니까 바로 코사인 값이 구해지겠지.
네.
응.